오케이.
나 갑옷 내구도가 일 점 팔이라고? 어, 그러네.
소풍인데 거의. 갑옷 내구도는 어디서 봐?
이야. 갑옷 내구도? 님 갑옷 없어서 상관없어.
<laughs> 오케이.
자, 나오셔서 이제 Escape from 타르코프 누릅니다. 이게 플레이 버튼이에요.
Yeah.
그러면은 왼쪽 오른쪽 아저씨 두 명 서 있죠.
Yeah.
왼쪽 scav는 뭐냐면은 엔피씨로 참여하는 거야.
음.
우리가 엔피씨 몸에 들어가서 사-, 유저를 사냥하는 모드야. 이것도 마찬가지로 유저를 사냥하고 아이템 챙겨서 탈출할 수 있어. 탈출하면 그 아이템 집으로 들고 올 수 있고. 오케이?
아하.
자, 피엠씨 누르세요.
이거 잠깐만. 어, 어디 들어가라고?
오른쪽 피엠씨.
오른쪽.
이게 자기 캐릭터로 들어가는 거 피엠씨 누르고, 어, 일단 아, 님들 퀘스트부터 받을까요?
아, 캐릭터?
퀘스트?
어, 어디 있어?
죄송. 백 두 번 눌러가지고 trading 가봐.
음.
캐릭터, 캐릭터 누르라고?
Trading, trading.
아하.
세 번째.
그 trading 가면은 저기 아저씨 여덟 명 있잖아. 상점 주인 여덟 명.
아하.
눌러가지고 왼쪽 위에 보면 task 세 번째 있어. 이 퀘스트거든?
음.
그것들 찾아다니면서 다 받아, 다 받아. 받을 때 위에 정중앙에 버튼이 있다.
왼쪽 위에?
Accept.
음, 어, 좋아. Accept 좋아.
피엠씨?
소리 왜 이렇게 커?
첫 번째 퀘스트면 아마 custom 가서 사람 다섯 명 잡는 거니까 그거, 그거죠, 님들.
피엠씨를 누르라고? 피엠씨 가고. 여기서 아니잖아. 아니.
근데 왜 미션이
Trading, trading. 캐릭터 누르고.
캐릭터 누르고.
캐릭터가 아니라 trading 가서 사람 얼굴 상점 누르고 위에
미션이 없냐?
응.
task.
어. 에, 이거 보고 있었는데 delay 때문에 애들이 하도 뭐라 해가지고 돌아갔었지.
한 번에 미션 두 개밖에 못 받나?
<laughs> 이 다음에 어떻게 받아?
그 위에 accept 있어. Accept 버튼.
어허.
아니, 이 아저씨 전좀 잘 굽네.
근데 이거 무슨 퀘스트인지 어떻게 알아?
그거 대충 보면 영어로 써있음.
아...
아, 렙업 하면 된다. Thank you.
그냥 퀘스트는 다 받아야 돼. 퀘스트는 다 받아야 돼. 다 받아야 돼.
일단 받아놔도 제한 없는 거야?
퀘스트는 두 개밖에 못 받아 지금.
아, 퀘스트 받을 때 조건이 나오는구나.
어, 다 받아, 다 받아. 싹 다 받아.
What's up, warrior? 전사들 무슨 일입니까? What you are <laughs> interest? 뭐가 당신을 흥미롭게 합니까?
없고,
돈?
애도 없고.
굿즈? 굿즈 그거 아니야? 김블루 유튜브 굿즈 나온 거 아십니까, 여러분들?
퀘스트가 있는 사람들이 있고 없는 사람들이 있는데 어떻게 보나?
그걸 하시면 되죠.
그래서 아마 두 개 정도 받으면 다 받은 걸 거예요. 자, 나와보세요.
어, 그런 거 같아.
나와서 자기, 자기가 할 일을 먼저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요.
음흠.
백 눌러서 캐릭터 들어갑니다. 두 분 다 들어오셨어요?
음흠. 음흠.
맨 위에 보면은 뭐 gear, health, skill, map, 맨 마지막에 task 있어요.
음흠.
눌러보면은 자기가 받은 퀘스트들이 떠 있을 거예요. 그 로케이션이라고 두 번째 탭에 보면은 custom이라고 써 있죠.
음흠.
거기가 이제 map 이름이에요. map 이름.
아하.
그리고 가장 오른쪽에 있는 게 뭘 해야 되는지.
아, 오케이.
님들 뭐 해야 돼요? 아마 적 다섯 명 잡으라고 써 있을걸요?
Hand hand
Scav 다섯 명 잡아라.
Hand over 투 엠피
over to 엠피 일삼삼 shotgun?
네, 그거는 일삼삼 shotgun을 나한테 두 개 갖다 달라 라는 뜻이에요.
shotgun. 아,
어.
아.
그 다음에 그 위에 kill 다섯 scav는 엔피씨를 다섯 명 쳐 죽여라.
라는 뜻입니다.
아.
아.
네.
Custom에서.
예, 그죠? 그, 뭐, 예, scav가 엔피씨.
Scav가 엔피씨야?
그렇게 하면은 이제 custom으로 퀘스트 깨러 출발합시다.
아, 오케이.
맨 위에 Escape from 타르코프 누르시고 나오셔서 피엠씨로 다음 누르시고
음흠.
그 다음에 Customs 시간이 두 개가 있어요.
그 다음에 custom? 음흠.
야간전, 낮전. 한 시로 갑시다.
음흠.
한 시 누르고 next, next,
아하.
음흠.
next. 뭐 보험 드는 건데 그냥 next.
아하.
<laughs> 사실 잃을 것도 없어서.
어, 그쵸. 들어와 보실래요? Ready 누르면 안 돼요.
음.
큰일 나요.
음흠.
이게 다 무슨
Select item은 뭐지? 아, 얘 걸로 quest를 고르는 건가?
여기서 이제 뭘 해야 되죠?
그, 그 막, 그, 막 그 insurance 보험 넘기세요. 보험 넘기고, 네, 보험에서 next 한 번 더
음.
설명 가서 아이템 사고?
눌러주세요. Ready만 안 누르, 어, next 눌러주세요. Next 안 보일 때까지 다 계속 눌러.
음.
어, 다 눌렀어?
음흠.
설명은 이미 늦게 들어와서 지금 못 보지.
음흠.
이거 같이 해야 되니까. 나중에 보면 되지. 다른 거 하고 있을 때.
아, 두 분 다 새벽 한 시로 가셨어요? 오후 한 시로 오세요. 열세 시. 열세 시.
아!
아, 아.
열세 시, 열세 시. 한 시에 가면
아, 그
아, 그.
님들 눈 감고 게임해야 돼. 눈 감고 게임해야 돼.
아.
얘기를 빨리빨리 하셔야지.
그거는 야투경 있는 사람들 아니면은 보통 밤은 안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아, 고, <laughs> 고인물들 가는 데구나.
네.
오케이, 여기까지 왔습니다.
오케이, 김블루 찾았어요.
오케이.
김블루 제가 파티 초대하고
어디서 받는 거지?
뭔가 왔을걸? 그냥 눈앞에 딱 뭐 떴을걸?
아무것도 안 하고. 어, 왔다.
그지?
이야.
콩비니씨 오시면 됩니다.
어떻게 갑니까? 온 거, 온 거 받아요?
Next 누르세요. Next.
아, 여기서 next를 한 번 더 눌러?
Next. 어.
어허.
오셨어요?
어허.
됐어. 다 왔어. 자, 이러면은 우리 삼 인전 파티가 된 거예요.
Yes.
음흠.
Eighty-eight.
됐죠? 위에 ready 누르시라.
됐어.
갑니다.
들어와줬어.
하나, 둘.
음흠.
자, 안녕하세요.
이게 뭐나.
저 아직 안 들어가졌어요.
안녕하세요. 큐이는 똑같고.
자, 자, 이거 큐이는 똑같고요.
어, 됐다.
여기서 몇 가지 팁.
앉는 건 C네.
Alt 누르고 E 하면은 오른쪽으로 한 걸음.
Alt, Alt 누르고 E.
E. 어, 오른쪽으로 Alt 누르고 Q 이런 거 하면 오른쪽으로 한, 왼쪽으로 한 걸음. 컨.
어, 조금 더 멀리 볼 수 있다
음.
음.
이건가?
어, 소리 너무 커.
그 다음에 C 누르면 앉기인데 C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휠 조정하면은 앉은 높이 조정 가능. 자세.
<laughs> 현디 시뮬레이터네.
잠시만. 사운드 좀 줄이고. 뭐라고, 뭐라고?
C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휠 위아래로 하면은 앉은 높이 조절 가능. C. C 누르고 마우스 휠.
마우스 휠을 위아래. 아.
어. 그 다음에 평소 상태에서 마우스 휠은 걷기 속도.
이 게임 사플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거 조정을 잘해야 돼요. 근데 갑자기 빠르게 느리게 왔다 갔다 하고 싶잖아.
어.
Caps Lock 누르면은 속도 조정 가능.
음.
Caps Lock 한 번에 훅훅 조정 가능.
아, 캡스락?
어, shift는 달리기고. 그쵸? 뭐 이 정도면은 기본적인 거 다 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일단 이거 받으세요. 이거 사이가 샷건인데
왼쪽 밑에 보면 사운드가 보여요. 걷는 사운드. 뭐야?
두, 두 분 중에 한 분 챙기세요. 바닥 보면서.
이거 앉는 게 뭐더라? 잠시만.
C, C.
테이크, 테이크 어떻게 합니까? 테이크?
마우스에서 F.
아, F. 괜히 총 나갈까봐.
저 나눠 가지지 마시고 두 분 중에 한 분이 드세요.
아니, 탄 <laughs> 어디에, 어디에 버려요?
<laughs> 아, 제가 양, 양보하겠습니다. 양보 어떻게 하죠?
아, 제가, 제가 줄게요. 제가 줄게요. 이거 어떻게 버려? 네, 총.
어떻게 버리는 거죠?
이거 탭 눌러서 임, 아이템 누르고 오른쪽 눌러서 discard.
아, 됐다.
음.
아, 아예 제가 드리겠습니다.
편의성은 조금 더 바뀌어야겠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어디 갔어?
아, 그다음 님들 결정적인 거 지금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화면에 아무것도 안 보이죠? 장탄이 얼마나 남았는지 몰라요, 게임은.
음.
네.
아.
Alt T를 누르면은 얘가 이렇게 들여다보면서 대충 얼마나 남았는지 가늠만 하거든요. 오른쪽 아래 풀이면은 꽉 차 있는 거, 하프면은 반 남은 거, 반 대충 반쯤 남은 거 뭐 이런 식이에요.
아, 오른, 어, 풀 보이네. 아, 탭 누르면은 나오네.
저 이때까지 알려준 것 중에 반도 기억 안 나요, 선생님.
예, 하다 보면 기억납니다.
너무 많아요.
처음 하다 보면. 들어오세요. 따라오세요.
아, 이걸 봐야 되는구나.
어, 따라오세요.
잠시만, 왜 이렇게 느리지?
마우스 휠을 올려야 이속이 빨라지죠?
아, 맞다, 맞다.
근데 저도 여기 맵을 많이 온 건 아니라 저도 초보예요.
잠깐만, 나,
이제 한번 진행해 봅시다.
아, 이렇게 해야 돼. 어, 어렵다.
일단 우리의 목표는 탈출.
음흠.
아이템 챙기건 말건 어쨌든 탈출. 어, 아,
음흠.
좀 이렇게 스펙이 같은데?
저 앞에 사람 뛰죠? 저 앞에.
어디? 오, 아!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숨어. 맞다야, 맞디라면 안 돼, 이 게임. 맞디라면 안 돼. 숨어! 숨어!
어떻게 숨, 눕는 거 뭐야, 눕는 거!
아니, 눕지 말고 나, 나 있는 구덩이로 들어와. 죽은 사람 있어?
없어, 없어.
나 지금 왼쪽 다리 아파.
여기 들어와서 치료해, 치료. 들어와, 구덩이로 들어와, 구덩이 들어와. 쟤네 싸움 붙었어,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들어왔어.
들어왔지? 탭 눌러서 헬스 눌러보면은 위에 있는
치료 어떻게? 음.
어떻게 엎드려?
음.
몸에 어디가 고장났는지 보여.
왼쪽 다리 빠가졌어.
어, 거기다가 bandage, splint 뭐 이런 거 적재적소로 쓰면은 치료가 됩니다.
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불, 블루가 다 맞아줬나봐. 나한테도 안 맞았어. 고마워, 블루야.
나, 왜, 나 죽어!
<laughs> 고맙다.
부목하고.
어.
아, 이래서 안 보이는 거구나. 어.
이거 참고로 이거 배그가 아니라서 이 거리에서 권총 맞아봤자 아프다고 화냅니다.
힘 조절도.
튕겨냅니다.
아, 진짜?
갑, 갑옷으로 튕겨낼 거예요, 갑옷으로.
우린 갑옷 없잖아.
어, 그러니까 님들을 조심해야지.
<laughs>
오케이, 일단 치료를 완벽히 했어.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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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내 앞쪽에. 내가 보고 있는 방향. 왼쪽 도로 건너.
저기 선생님?
네네, 왜요, 왜요?
우린 호응할 수가 없는데.
네, 숨어 계세요, 숨어 계세요. 제가 잡을게요.
그럼 되는 건가요?
엔피씨 아닌 것 같거든요?
구경이라도 할 수 있을까요?
움직이는 거 보니까.
어, 쟤네 보, 쟤네 쏜 거 보면 엔피씨 아닌 것 같은데?
근데 님들 사이가 있지 않아요?
저희가
하나 있는데 그거 집탄율 어느 정도인지 몰라서 안 꺼내고 있는데.
지금 뭐 하십니까? 지금 죽어요.
<laughs>
꺼내셔야 됩니다.
괜히 쐈다가 소리만 크니까.
제 근처에 있었거든요?
어디 갔냐?
사람? 치거나 잡은 것 같은데? 저 앞에 시체 있다. 길 중앙에. 근데 저걸 저 저 저 앞에 앞에 도로 앞쪽에 있다.
어, 저거 내가 아까 쏘던 애. 적.
엄청 여러 명이야.
아, 오케이. 엄폐 뒤에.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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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어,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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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여기서 방어하자.
뭐야 이거.
나
어?
이거
총, 나 총 맞았거든? 나 치료 좀 할게. 앞에, 앞에 봐줘.
오케이. 걱정하지 마. 어? 여기 들어가는 도망치는 길이 있어.
이때.
가...
야, 이거 엎드리는 건 뭐야? 어, 왔다 왔다.
X. 아, 나 죽었어. 님들 버텨보셈.
나 죽었어.
어, 오케이. 버텨볼게.
최대한 싸워봐.
좋아 좋았어. 아, 오른쪽 위에 핑이 보이네. 굉장히 높네. <laughs>
보스몹인가 이거?
보스몹인 것 같아.
이거 왜 레이드인가? 왜 이렇게 애들 뭉쳐다니지? 원래 저렇게까지 안 뭉쳐다니는데?
근데 쟤네 갑옷 너무 짱짱해. <laughs>
저는 아, 보스몹이었다. 방금 우리랑 싸운 애가. 우리가 그냥 아다리가 안 맞았음.
아.